안녕하십니까. 청소년 그것이 알고 싶다의 지은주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부터 청소년 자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요. 이 청소년 자살의 원인을 우리가 알아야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청소년 자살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소년 자살 관련 현황과 위험 요인이라는 연구 자료를 한번 가져와 보았는데요. 이 자료를 한번 읽어보시면서 동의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사실 서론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살을 생각한다고 해서 다 자살로 이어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살로 이어지는 데 있어서 그 단계적인 과정이 있다는 거죠. 그 단계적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처음에는 스트레스 팩터가 있대요. 예를 들어서 사회적 스트레스, 아니면 뭔가 사건이 딱 일어난 거죠. 아니면 좀 가난이라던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좀 우울해진다거나 낙담을 한다거나 그러다가 죽어버릴까 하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자살할 수 있는 어떤 도구에 접근하게 됩니다. 어떤 방식이 되겠죠. 그리고 그 자살을 시도하게 되고 그리고 그 자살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단계들이 막 있는데 사실 보면 스트레스 팩터가 있고 거기에서 이제 바로 뭐 우울증이 걸린다거나 그렇게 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단계들이 점점 사그라들긴 하는데 그 과정에서 마지막 정점에 자살이 있는데 그 자살이 어떤 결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Course of the Suicidal Process라고 이제 표현을 해놨는데, 네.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자살로 가게 되는 어떤 코스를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해놨네요. 맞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다른 나라 국가들에서는 전반적으로 감소 추세를 보이는데 우리는 지금 증가 추세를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문제가 있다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아주 깔끔하게 나온 표네요. 일단 OECD 자료고요. OECD 평균은 이제 이러한데 우리나라가 막 1위는 아니에요. 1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더 잘 됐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 이 자료에 봤을 때 한국이 이렇게 만 명당, 아니, 10만, 한국이 이제 10만 명당 6.8명의 어떤 자살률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표를 한번 보시면요. 10세에서 세보다 15세에서 19세에 들어가는 친구들한테 더 자살률이 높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 아무래도 이제 15세에서 19세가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이 좀 많기도 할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학업 스트레스가 좀 많이 작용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왕따 이야기를 했었을 때는 왕따가 일어나는 시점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감소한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왕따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감소하는데 자살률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증가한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좀 학업적인 측면이 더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요, 사실 이제 청소년 자살의 가장 큰 원인을 우울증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사실 우울증은 그냥 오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우울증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는지 그것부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청소년들이 자살을 실제로 실천하게 만드는 것이 사실 우울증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울증에 대한 어떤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청소년들이 자살을 생각하는 것이 이제 어떤 감소되는 요인에 가족들의 어떤 지지나 부모 자녀 간의 애착관계, 가정 내 부모와 가족 간의 긍정적인 관계, 친구와의 애착관계 등이 영향을 미쳤다라고 나오네요. 어떤 아이가 우울증이 있거나 아니면 자살 시도 혹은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사실 사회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아이를 혼자 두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청소년 자살에 대한 원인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